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투자의 정석 진행을 맡은 김다영입니다. 최근 정부의 일일삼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아파트 시장에 좀 타격이 생기면서요. 수익형 부동산 시장이 좀 반사 효과를 누릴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투자 수요가 몰리면서 높은 청약률과 시세 상승을 좀 보였던 아파트 시장이 좀 직격탄을 맞은 셈인데요. 반면에 청약과 전매가 좀 자유롭고 임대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수익형 시장으로 좀 목돈이 많이 흘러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뭉칫돈 모여드는 수익형 부동산의 제이 전성기, 우리는 과연 어디에 좀 주목을 해야 될지 이 시간 저희 함께 하시면서 알짜 투자처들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이 진정한 부동산 투자인지 부동산 투자의 정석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부동산 투자법을 알려줄 부동산 투자의 정석, 오늘 함께 하실 분 자리에 모셨는데요. 강양면 소장님 함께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얼에스테이트 투자연구소의 강양명입니다. 아, 좀 전에 앵커분께서도 오프닝에서 말씀을 하셨지만요. 요번에 그 지난주에 발표됐죠. 일일삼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부동산 경기가 좀 침체에 가속화가 될 것 같다는 그런 우려를 많이 하시지만요. 사실은 반대급부적으로 풍선 효과라고 그러죠. 지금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인기는 앞으로도 좀 지속이 될 것 같은데요. 참고적으로 지난 한 해 임대주택을 이제 임대주택 가구 수가 무려 십만 가구가 증가를 했고요. 이 수치는 무려 그 전년 대비 세 배가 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에 나 임대주택을 하겠다고 개인 사업자 등록을 하신 분들만 삼만 명이 넘게 증가를 했는데 이 수치 또한 기업 임대형 주택, 기업 임대형하고 합산을 하면 십삼만이 넘을 정도로 임대주택에 대한 수요라든가 그 등록이 계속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바로 저금리에 의해서 내가 은행에 넣어놓는 차라리 적은 금액이라도 월세를 받자 이런 심리가 많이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지금 일일삼 부동산 대책에 의해서 움츠려 있기보다는 오히려 나한테 맞는 또 내 투자금에 맞는 수익형 부동산을 찾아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만큼 입지가 훌륭한 곳을 찾아보시는 것도 투자의 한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가지 매물 또한 이런 조건에 부합하는 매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은 정보 얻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소장님 반갑습니다. 소개되는 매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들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공이삼사이사에 공칠일삼 번으로 좀 전화를 주시거나 샵 팔이팔구로 유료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다 빠른 답변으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울러 이 프로그램은 보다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제작된 것으로요. 투자는 항상 투자자 본인의 확인과 판단에 의해서만 이루어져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부동산 투자의 정석 어떤 알짜 투자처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자, 첫 번째 매물은 서대문구 대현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자세한 매물 정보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서대문구 대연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이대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로 사 분 정도 예상됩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에 준공 예정이고요. 십 층 중 십 층입니다. 방 하나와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실구매액은 사천사백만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매물은 수익형 부동산의 대표주자로 불리는 오피스텔입니다. 이 이대와 신촌 중심지에 있는 건물인 만큼 좀 풍부한 수요층을 좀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세한 투자 포인트부터 하나씩 좀 짚어주시죠.
네, 일단 어, 이대 입구에 위치하고 있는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서대문구 대연동 오피스텔의 추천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그 유명 대학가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일단 굉장히 우수한 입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입지가 뛰어나다 보면 상대적으로 임대 수익도가 높게 예상을 저희가 해볼 수가 있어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안정적인 투자 수익을 가져다 줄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상대적으로 입지가 이렇게 훌륭하다 보면 여기에 수반해서 또한 풍부한 유동인구와 함께 배후 수요가 굉장히 풍부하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입지에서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어, 그 도시물의 접근도 굉장히 어, 풍부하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그 이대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임이용 관련된 업종들이 많다 보니까 중국인과 또 그 일본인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아서 내국인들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까지 합쳐서 유동인구가 굉장히 풍부하다는 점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명 여대죠. 이화여대와 좀 인접해 있는 건물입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임대 수요와 함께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투자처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다면 소장님, 자세한 입지와 개발 호재를 좀 통해서 이번 매물의 미래 가치를 좀 분석을 해주세요.
네, 일단 뭐 이대 입구 하면 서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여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지하철 역세권을 얼마나 가까이 끼고 있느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바로 이 이대 입구역은 그 서울에 있는 지하철 노선 중에서도 가장 많은 그 이용자가 많은 이 호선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대 입구역하고 또 바로 뒤쪽에 위치하고 있는 경의선, 신촌 경의선이죠. 그래서 그 신촌역하고 같이 이제 두 개의 노선을 쉽게 걸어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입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신촌로 바로 앞에 그 광, 그 광역버스라든가 그 노선버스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전역 어디든 또 여기에 또 경기 인천까지 또 굉장히 그 좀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도심으로 접근할 수 있는 도로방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그, 그 대로변, 그 신촌로 대로변을 포함해서요. 강변북로라든가 좀 이쪽에 위치하고 있는 내부순환도로를 이용해서 그 도심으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강북으로의 접근도 굉장히 용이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대 입구라는 그 지리적인 어떤 입지는 이 도심으로의 접근이 굉장히 용이하다는 그런 부분이 또 가장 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많은 유명 대학들을 주변에 포진을 하고 있으면서도 또 업무 밀집 지역인 도심으로 종로시청으로의 접근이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또 임차 수요가 굉장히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워낙에 유명 대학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는 점도 주변의 어떤 풍부한 임차 수요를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지역 일대에는 굉장히 많은 상권과 또 업무 시설이 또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여기에 따르는 어떤 유동인구 또 내가 직주 근접에 의해서 직장과 집을 가까이 얻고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당연히 어떤 대학가의 대학생 임차 수요를 제외하더라도 이 지역에는 보시면 굉장히 그 큰 병원이죠. 신촌 세브란스라든가 아니면 현대백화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또 있어서 젊은이들이 많이 들어오는 지역이기도 하지만 여기에 수반되는 어떤 배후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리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리지만 그 도심으로의 접근과 뿐만 아니라 여의도라든가 아니면 또 강남으로의 접근도 굉장히 용이하다는 게 이 지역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일단 지하철 이 호선의 그 노선을 이용하시면서 편리하게 지하철 이용을 하시지만 경의선의 어떤 그 연결망도 굉장히 구축이 잘 돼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유명 대학이 일단 한두 개가 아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화여대라든가 연대, 또 가깝게는 이제 서강대까지 이 대학가 수요. 근데 이제 매물의 위치가 이 대학 굉장히 가깝다 보니까 여대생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 도심으로의 어떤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하다는 점, 그리고 유명의 그 유명한 대학교에 가깝게 있, 있다는 점인데 이 일대의 어떤 지가가 굉장히 꾸준히 많이 오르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대규모로 이제 지어질 만한 어떤 부지가 굉장히 적정하지가 않아서 향후에 공급되는 것들이 어떤 가격적인 부분이 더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선점 투자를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어떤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대학가와 좀 인접해 있는 만큼 관련된 다양한 개발 호재와 입지 조건들이 좀 풍부하게 보이는데요. 내년 가을이면 만나보실 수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어떻게 지어지게 될지 건물 특징이 좀 궁금한데 건물 특징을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는 어떤 그런 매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내년 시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십 층 높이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어, 구조는 방 하나에 이제 욕실과 이제 화장실, 그 거실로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데 지금 현재 모형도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보통 저희가 소형 오피스텔의 내부 구조는 이제 거의 다 많이들 이제 마-, 이제 보셨을 테지만 본 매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보일러실을 그 전용 면적 내부에 내가 거주하는 공간이 아닌 외부에 설치를 한다는 점인데요. 사실 보일러실이 방 안에 있고 없고의 차이는 거주를 해보신 분들이 아니면 정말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어떤 굉장히 어떤 보이지 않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일러실이 아무래도 내부에 설계가 되다 보면 보일러를 작동했을 때 어떤 그 소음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어 어떤 그 소음과 또 이제 공간을 촬영한다는, 차지한다는 부분 때문에 내가 쓰고 있는 면적이 좀 줄어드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본 매물의 경우에는 보일러실을 공동 그 부분을 복도로 이제 외부로 빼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소음에서도 이제 좀 제외가 될 수 있고요. 또, 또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고요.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어떤 이제 일 인 가구, 이제 일 인 가구의 형태에 알맞게 소형으로 이제 지어져서 굉장히 앙증맞게 좀 설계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 인 가구가 설, 이렇게 효율적으로 동선을 쓸 수 있게끔 어떤 이제 옵션이 체계적으로 다 들어간다는 이제 장점이 있고요. 건물 외관은 뭐 아무래도 여대 앞에 지어지고 여대생들의 임차 수요가 풍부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보안에 특히 더 신경을 많이 썼다는 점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건물 특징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매물에 대한 투자 금액 어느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설명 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원룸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어, 가격이 좀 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그 주변에 가서 현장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신규 오피스텔이 들어와 있는 걸 보실 텐데요. 주변 시세보다는 조금 어, 경쟁력이 있는 가격이라는 점을 일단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어, 보증금은 저희가 현장에 확인을 해보니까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 정도 충분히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 본 매물이 이제 십 층이고 제가 이제 일단 오늘 십 층 매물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어, 대출을 활용하시면 일억 이천육백만 원 정도의 대출금이 이제 발생이 되게 되기 때문에 내 투자금, 내 자기 자본금은 사천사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실제로 이렇게 도심에 위치한 그 여대, 유명 여대 앞에 위치한 오피스텔의 실투자금 사천사백만 원이라면 높은 금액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대출을 받으셨을 때 이자를 제외하시고도 꽤 높은 그 임대 수익이 발생되기 때문에 지금 임대 수익, 어떤 임대주택이 아직 보유가 안 되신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어떤 적정한 투자금과 굉장히 높은 임대 수익이 보장되는 그런 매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소장님, 이 매물에 투자를 하면 어떤 분들이 가장 좀 좋을까요?
어, 일단 대학가에 위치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시면 어, 지방에서 이제 서울에 이제 대학을 다녀야 되는 분들이 어, 거주할 수 있는 그 수요로도 굉장히 풍부하지만 사실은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굉장히 용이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대학교 주변에 있지만 주변에 또 업무, 업무 시설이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일 인 가구들한테 알맞은 그런 설계와 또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 부분한테도 굉장히 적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투자할 경우 어떤 점을 가장 좀 유의해야 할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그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금 현재 이제 아직 그 지금 현재 공사 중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 신탁 여부, 선분양이기 때문에 신탁 등기가 되었는지 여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늘 현장에 가서 주변 시세와 비교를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수요자가 됐던 투자자분이 됐던 지역에 가서 어떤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공실의 염려가 없는지를 확인을 해보신다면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투자는 절, 결코 실패하실 필요가 없 그러니까 할 이유가 없고요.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이쪽 지역의 현장에 가서 분위기를 보시면 어, 굉장히 그 오피스텔의 그 수요도 많고 또 임차 수요도 많은데 매물이 이렇게 많지가 않다는 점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꼭 발품을 팔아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매물개요 화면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대문구 대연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이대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로 사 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에 준공 예정이고요. 십 층 중 십 층에 해당됩니다. 방 한 개와 욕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 실구매액은 사천사백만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가진 부동산 자산 괜찮을까 중간점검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공이 삼사이사에 공칠일삼 번으로 좀 걸어주시거나 문자 샵 팔이팔구로 유료 문자 사용해 주시면 저희가 보다 빠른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물은요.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신축 건물인데요. 자세한 매물 개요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 방이역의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로 오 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에 이미 완공이 되었고요. 육 층 중 오 층에 해당됩니다. 방 세 개와 거실, 주방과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실구매액은 오천오백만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매물은 다양한 쾌-, 어, 주거 환경을 좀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고 있는 곳입니다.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인데요. 투자 포인트를 통해서 좀 매물의 장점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지역은 이제 강남구로 좀 들어와 봤습니다. 그래서 강남 사 구 중에 하나죠. 바로 이제 송파구 방이동 매물이 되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 추천 포인트로 제가 부분 이제 꼽아본 부분은 바로 이제 학군과 교통과 편의시설, 또 문화시설까지 갖춘 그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송파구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학군이면 학군, 교통이면 교통, 그다음에 편의시설 잘 갖춰지는 그런 지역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 제가 이번 매물의 어떤 그 수요층은 실수요자, 내 집 마련의 어떤 그 기회를 가져보시는 매물로 한번 이제 준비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어, 이 송파대로를 기준으로 해서 잠실에서 그 문정 아래쪽까지는 그 개발 호재가 굉장히 풍부하죠. 그래서 뒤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주변에 현재 검, 그 개발이 가시화됐거나 아니면 이제 현재 진행 중이고 앞으로도 이제 또 이제 향후에 어떤 집가 상승을 더 끌어들일 만한 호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실수요자분들이라면 충분히 투자, 그 거주를 하시면서 향후에 어떤 시세차익을 같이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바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실수요자분들이 내 집 마련에 좀 적합한 그런 매물이다라고 말씀 좀 해주셨고, 송파구에서 하면 또 개발 호재를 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다양하고 정확한 입지 분석과 또 개발 호재를 통해서 이 매물의 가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 지도를 제가 띄웠고요. 뭐 이 일대의 어떤 지도는 굉장히 <laughs> 낯이 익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워낙 많은 전문가분들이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송파구 방이동의 일단 매물의 위치는 바로 이제 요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오 호선이죠. 오 호선 방이역에서 불과 이제 도보로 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그 오금역이 오 호선과 삼 호선이 지금 환승이 되는 곳인데 이쪽으로도 충분히 이제 이용이 가능하시고, 그다음에 어, 현재 구 호선 삼 단계가 공사 중이죠. 그래서 그 이제 개통이 되는 역이 바로 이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방이 사거리가 되겠는데요. 방이 사거리가 개통이 되면 또 한 칠 분 정도 소요될 만큼 어떻게 보면 오 호선과 구 호선, 삼 호선의 어떤 트리플 역세권을 충분히 이제 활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또 이 지역에 앞으로 남아있는 가격을 혹시 더 올릴 수 있는 만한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이제 제가 매물의 위치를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 교통망이 굉장히 좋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 호선과 삼 호선, 그다음에 어, 팔 호선도 이용이 가능하죠. 이 호선도 가능하고 이제 가-, 앞으로 향후에 개통되는 구 호선으로 인해서 지하철을 다섯 개 역을 좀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지금 외곽순환도로, 그다음에 동부간선도로가 또 지나가죠. 그리고 이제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도로망이 굉장히 잘 갖춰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강남권이라는 어떤 지역적인 특성 때문에 또 많이 선호를 하시지만 도로라든가 지하철의 노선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서 또 거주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그런 지역이고요. 제가 좀 전에 또 어, 학군이면 학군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본 매물에서 또 얼마나 가깝게 위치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지금 제가 지도를 좀 작게 폈는데 매물 바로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위쪽에도 초등학교가 있어서 자녀가 있는 가족 단위의 그런 구성원분들이 거주를 하셔도 충분히 그 거주를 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게 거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또 중요한 어떤 주거 조건에 그 쾌적성을 마-, 저희가 말씀을 드릴 때 이 올림픽 공원과 또 이 석촌호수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어, 사실은 저희가 이 잠실권으로 가면 상당히 그 어떤 가격적인 부분이라든가 생활 편의시설이 더 잘 갖춰져 있다고 많이들 아시지만 일단 가격이 많이 비싸죠. 그래서 그 대안으로 이 송파구 방이동 쪽에 지금 또 많은 실수요자분들이 찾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바로 이 올림픽공원이라든가 석촌공원을 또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주거 쾌적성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방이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사실 그 어떤 전방위적인 그 개발 호재가 지금 거리와 조금 떨어져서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지가를 받쳐주면 받쳐주지 하락할 만한 요인은 거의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저희가 많이 아는 것처럼 지금 제이 롯데월드가 지금 여기 지어졌는데 이 송파대로를 따라서 저희가 아시는 것처럼 지금 문정 법조타운도 지금 현재 어, 내년 삼월이면 이제 입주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가락시영도 지금 개발이 됐거나 지금 현재 안정 진행, 진행 중이고, 가락시영 아파트가 또 이제 완공이 되면 이 주변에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어떤 그 어, 이 지역의 어떤 가격을 상승시킬 만한 그런 신규 아파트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이제 이 방이동 지역도 굉장히 조금 새로운 주거지로 더, 더욱더 이제 트렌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또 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방이동 일대는 단독이라든가 다가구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인데, 어, 어떤 소규모의 재건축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서 지역의 어떤 그 주거시설이 굉장히 좀 깨끗해지면서 좀 많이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수요자분들한테 적극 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그런 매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하철 다중 역세권 이용과 함께 구호선과 또 앞으로 개통될 구호선과 함께 또 수서역 케이티엑스 개통도 좀 앞두고 있어서 입지 조건과 개발 호재가 아주 돋보이는 그런 매물인데요. 올해 구월에 이미 준공이 완공된 따끈따끈한 신규 매물입니다. 후분양 매물인 만큼 안정적인 투자가 좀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자세한 건물 특징을 좀 살펴주시죠.
음, 네, 제가 그 오늘 그 소개해드리는 방이동 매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실수요자분들한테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린다고 했는데, 일단 구조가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뭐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적은 평수의 그런 그 구조를 많이 선호를 하시고 또 투자 자금이 적게 들어간다는 부분 때문에 그렇게 선호를 하시는데, 보매물 같은 경우는 방 세 개의 구조를 갖고 있고 학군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 실수요자분들한테 좀 이렇게 적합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어 일단 지지난 달이죠. 구월 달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어 지금 가서 보시면 건물의 외관이라든가 내부를 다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요. 어 일단 거실에 천정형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으로 좀 이렇게 어떻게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만족을 좀 높일 것 같고요. 또 어 내부에, 전세대 내부에 전부 다 스프링클러라든가 아니면 현관 입구에 무인 택배함도 설치를 해놔서 입주자들이 어떤 그 어떤 주거 만족도가 좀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건물 외관 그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 세대수가 이십이 세대에서 주차 일 대일 다 가능하고요. 건물이 일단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지하철하고 가깝기 때문에 실수요자분들이 와서 보시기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조건을 잘 갖춘 그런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희소 가치가 아주 높은 쓰리룸 매물입니다. 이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찾고 계신 투자자분들이라면 이번 매물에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가장 궁금한 것이 투자 금액이 아닐까 싶은데 투자 금액 어느 정도로 보시나요?
네, 일단 쓰리룸입니다. 방 세 개의 그 부분을 좀 보신다 그러면 일단 이 삼억 칠천오백이란 가격이 좀 적정하게 조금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아까 지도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위쪽에 잠실권역은 일단 가격이 굉장히 많이 비싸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만 아래쪽을 보신다고 하시면 실수요자분들이 거주하실 만한 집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가격이 조금 어 이렇게 좀 저렴하게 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전세로 혹시라도 혹시 이제 임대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삼억 이천만 원의 전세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사실 월세는 지금 표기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이 지역이 지금 월세 수요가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 내가 투자를 그래도 하시겠다 이런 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에 이제 전세를 끼시고 어 오천오백만 원이라는 그 자기 자금으로 투자를 하시면서 대출 없이 향후에 어떤 시세 상승을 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물 관련해서 잘 들어봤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으로 본 매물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 방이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로 오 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에 이미 완공을 마쳤고요. 육 층 중 오 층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방 세 개와 거실, 주방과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실구매액은 오천오백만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투자의 정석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 이후에도 궁금하신 점들 공이삼사이사에 공칠일삼 번으로 좀 전화를 주시거나 샵 팔이팔구로 유료 문자 주시면 저희가 보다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